코알라세요? 코알라세요? <laughs> 코알라시냐고요?
음, 뜨글뜨글. <laughs> 이제 웃을까 말까 하는 것 같아.
자, 됐다. 됐어. 잘 먹겠습니다.
김치 맛있게 됐어?
김치?
응.
당연하지.
수육 맛있었어?
우리 엄마 김치인데.
수육 맛있었어? 줄 알았는데 종이 그냥 종인가?
그냥 종이, 종이 같아. <laughs> 오빠 종이 먹었어.
아니 뭐 떨어졌길래 그냥 입에 넣었는데 종이네.
르베흐와
거의 라마가 됐네 진짜.
밥테일.
어? 테일?
그리고 신당무는 이 종이를 먹었답니다. 까까까까까까. 이건 근데 이게, 아, 이게 앞이야, 오빠. 이게 위야.
뭔들?
음. 음.
하나 더 있어.
음.
하나 다 먹을 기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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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꿀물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나 휘낭시에 좋아해.
근데 이제 뭐 여기 고속도로도 지금 생겼지만 이 뭐 저게 케이티엑스 이게 생기면은.
하이. 볼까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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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응. 응. 알까?
오, 안 오는데? 오. 아, 온다.
가격은 더 비싼데, 예. 음, 음, 음.
여기 파도 넣었는데 파도 넣은 게 안 보이잖니.
발 마사지, 발 마사지, 발 마사지, 발 마사지. 발 냄새를 맡아볼까요? 음, 향기로워. 뿌직뿌직, 뿌직뿌직뿌직. 아이 예뻐, 아이 예뻐. 뿌직뿌직뿌직. 아이고, 고고고고고. 아이고. <laughs> 지금 시간은 열 시 오십 분입니다. 잘 기미가 안 보입니다. 하지만 재워보겠습니다.
나 이거 보고 샀어. 이거 보고 나 샀어. 아, 우리가 뭐 보살님 같다. 아, 근데 소파가 제 집에 괜찮아요. 돈이 없어도 똥손도 내 집이 아니어도 오케이. 제가 개인적으로 인테리어를 좋아하고 인테리어 책에 식물에 대해서도 좀 나와 있고 먹고 싶은
화났어요? <laughs> 모자가 안 맞아요. <laughs> 어떡하죠? 모자가 안 맞는데 어떡하죠? 모자가 안 맞아서. 음, 언제 이렇게 커버린 거야? <laughs> 아이.
이제 이제 두 배죠 시간이. 두 배. 아니, 나이가 두 배가 아니라 시간이 두 배가 아니라.
그쵸, 네.
근데 왜냐면 누나 이제 아홉 살 아니야?
아, 그래갖고 사실 나는 일 순위는 그냥 너라고 했었거든. 어, 사실 나는 일 순위는 그냥 너라고 했었거든. 어.
이 사람은 계속 이제 오히려 막 일 순위 너야.
그치.
자, 여기서 얘기만 잘 되면 이거 큰일이에요. 이제.
자연스러워. 근데 여기에 익숙해지면 이제 미네가 힘든 거지. 왜냐? 낫또 이모의 이 편안함을 잊지 못하는 거지.
근데 이제 너무 시끄러운 거지. 이제 <laughs> 너무 말이 많은 거지.
이 각도가 엄마가 이 각도가 안 나와주시는 거지. 왜냐면 이모의 코어는 이 정도인데 엄마가 이제 힘들다고 이렇게 안 해주는 거지. 이유미는 지금 아예 잠이 취했는 거지. 이 각도에 지금 아예 익숙해져. 이유미는 지금 아예 이렇게. 왜냐 이렇게 수직으로 서면 사람이 이렇게 달려나가고 깜짝 놀란단 말이야.
어, 말이 너무.
근데 약간 앞에 엎드려져 있잖아? 그러면 그냥 바로 냅다.
뭐, 어, 어, 어. 오늘도 육아에 고생 많았수다.
고생 많으셨어요.
옥수수 하모니카를 후후 불면 어떤 소리가 날까요? 도미살도 도미살도 새근새근 잠자요. 기차길역 얘 좋대. 십이월 달 거는 먼저 넣는 거야.
응.
맞지?
응.
영상으로.
더 돌려봐.
짠. 어, 어. 어떻게 알았어?
어, 바로 하네. 어, 바로 알아.
예진 씨 빨리 봐요. 네.
이 차 뭐예요? 아주 괜찮네? 갈 때 좀 싸줄 수 있어요? 협박.
호소드립니다. 저는 오로지 국민 여러분만 믿고 신명을 바쳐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입니다. 저를 믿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너무 밝어 그리고. 와.
어, 무서운데?
다음에 다시 올.
안고 계시면은
정말 큰 도움이 돼요, 저 인형 친구가. 와.
네.
과감하고 판단력 빠르고 그런 점은 우리 백 대변인이 물려받은 것 같습니다.
Oh yeah.
달러 달러. 아, 달러 오케이.
음.
Whatever.
음, 맛있는데요? 음.
너무 딱딱한데?
그래?
오늘 고생했어.
짠.
나 어차피 여기 말고 연들도 없었어.
아니,
아.
다 일곱 시간 잤는데 딱딱하지?
음.
맛이 변했지?
닭강정 맛이 아니다. 음?
안 잘 건가요? 혹시 안 잘 건가요?
혹시 생각했나요?
혹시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음? 왜? 형부 밥 몇 시 먹었지 나?
오빠? 몰라.
어 여보, 나 밥 먹을 시간도 체크해줘.
맞아, 진짜. 예전에는 손에 사진 많이 찍었는데.
맞아. 나 이제 먹어도 돼.
음.
녹여야 돼. 얘를 녹여. 그러네. 저거 맞아. 이거 있고.
여기는
근데 여기 맛있는데. 아줌마 있을 때 음식으로 먹으러
얼음이 없네. 얼음 없지. 그건 뭐야? 미숫가루.
와, 진짜 금세 어두워진다. 겨울은 겨울인가 봐. 굴뚝에 빠진 산타. 캣, 캣.
십 분간 이천오백팔십 원에서 백 그램 천 원씩 마지막으로 먼저
직진해?
계속 직진하세요.
생선 뭐?
생선? 하나 좀 줄까?
아.
엄청 오동통하다.
응.
음, 간이 되었네.
짜다.
짜.
맛있다. 그치, 짜지?
응, 응.
뭐 짜, 짜지.
음, 소금 있는 데 먹었네, 우리 쪽에.
응.
맛있는데?
응, 맛있다.
음.
음, 이거 맛있어요?
응.
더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디 갔어요?
아씨. 장난 아니네.
맛있어. 엄마 역시 잘해.
시작! 오십 일
축하합니다. 오십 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유미 오십 일 축하합니다.
아, 좋다.
축하해.
쳐다본다.
사랑해 이유미.
못 갔어. 와.
박수!